한 달 한 달이 시간이 정말 잘 가네요. 시간이 흘러 요즘 등한시했던 온라인 광고를 더 열심히 해야 하는 시기이지 않을까? 또 어떤 걸 해보지? 고민하는 시기네요. 더욱더 바쁘게 열심히 하는 주건 IT 산업 박 팀장이 되겠습니다. 동일 물량으로 동일하게 나온 게 있다면 사양을 확인 후 더 up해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CPU 등 세대 이상들은 보드부터 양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많이 있답니다. 동일 물량으로 나온다면 저희 주건 IT 산업에 문의 010-2325-4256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의 사진은 전라도 끝까지 가서 구입을 해온 거랍니다. 아, 너무 멀어서 그렇다 생각지 마시고 양만 만들어 놓으시면 광고에 올려놓은 것처럼 금액 다 지불하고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고 단가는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 구입할 의향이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저희는 금액을 드리고 매입을 하고 있답니다. 컴퓨터, 서버 파워만 되어 있는 부분도 구매를 해서 분해도 직접 합니다. 사진 주시고 단가 드리면 괜찮은 금액이면 판매하시면 됩니다. PCB, 기판, 폐컴퓨터, 하드천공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박 팀장이 직접 받습니다. 전화번호는 010-2325-4256입니다.